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점프의 박원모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그 벵에돔 낚시에 필요한 그 밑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. 어, 우리가 그 밑밥 없는 벵에돔 낚시는 그 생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조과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크다, 어, 이렇게 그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 많은 마리수의 벵에돔을 모아놓고 그 속에서 그 벵에돔을 낚시를 한다고 그러면은 그 낚시도 쉬워질 뿐만이 아니고 조과에서도 상당히 많은 차이를 보이게 되겠죠. 어, 이렇게 그 벵에돔들은 그 밑밥에 반응을 잘 하고 또 수면까지 상당히 많이 이렇게 뜨는 그런 그 어종이기 때문에 에, 우리가 그 벵에돔 낚시에 있어서 이 밑밥은 그 필수를 넘어서 아주 절대적이다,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에, 오늘은 이 밑밥에 필요한 그 재료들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밑밥에는 그 여러 가지 재료들이 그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만은 그 우리가 벵에돔 낚시에 필요한 그 대표적인 재료들을 보게 되면은 어, 크릴, 또 그 다음에 그 파우더, 어, 이렇게 두 가지 정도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근데 우리가 그 벵에돔 낚시를 위해서 그 밑밥을 만들기, 만들려고 그러면은 그 꼭 이렇게 필요한 조건들이 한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어, 첫째는 그 벵에돔이 그 좋아하는 그러한 먹이로서 그 집어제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고요. 또 그 다음에는 그 확산성과 또 침강 속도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이렇게 그 벵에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감성돔하고 달라서 그 바닥권에서 낚시를 하는 게 아니고 벵에돔을 그 수심을 그 상층부로 상당히 띄어 올려서 이렇게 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천천히 이렇게 침강될 수 있는 그러한 그 미끼들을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. 또 그 다음에는 확산이 되더라도 어 이렇게 그 수직으로 확산이 되는 게 아니고 수평으로 넓게 이렇게 확산이 될 수 있는, 어 그러면서 어 상층부에서 오래 머물 수 있는 그러한 밑밥을 만드는 것이 또 하나의 조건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 또 그 다음에는 우리가 그 가까운 곳을 공략할 수도 있지만은 어 이렇게 그 낚시를 해보면은 상당히 먼 거리에서 우리가 벵에돔 포인트를 형성해야 되는 어 그런 경우가 또 상당히 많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어 이럴 때에는 우리가 그 밑밥에 어 이런 접착력을 조금 더 줘가지고서 어 원투 기능이 있는 그러한 밑밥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. 어 지금 제가 이게 가지고 있는 여기에 크릴, 또 그 다음에 파우더, 뭐 이런 두 종류가 있는데, 그 크릴은 우리가 그 밑밥용으로 생산이 되는 그 선별하지 않은 이런 냉동 크릴 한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 정도, 어 요런 게 하루에 한 뭐 다섯 장, 여섯 장 이 정도가 필요하겠고요. 또 이런 그 집어제 같은 경우에는 그 분말로 되어 있는데, 감성돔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보게 되면 그 습식용이 많습니다. 이런 습식들은 보면은 그 봉지 안에서 늘 발효가 되면서 이렇게 열어보면은 그 이상한 향이 많이 나는 어 그러한 그 분말 집어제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만은, 이런 벵에돔 낚시에 있어서는 그 비중을 낮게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물기가 하나도 없는 이런 완전히 분말로 된 어 그러한 집어제를 많이 사용을 하고, 하고 있습니다. 어 이러한 두 가지 그 집어제를 가지고서 어 밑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것이 크릴인데요. 그 이런 그 밑밥에 사용하는 크릴들은 보게 되면은, 어, 이렇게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를 이렇게, 어, 올려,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. 어, 이러한 것들은 그 선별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그 크고 작은 이러한 크릴들이 섞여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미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, 또 우리가 밑밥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하루에 필요한 양을 보게 되면은 한 여섯 장 정도, 그러니까 한 시간에 한 장꼴 정도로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, 어, 이러한 크릴이, 어, 한 세 장에 그 다음에 분말 파우더가 한 장 정도 이렇게 들어가면은 어, 적당한 비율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먼저 이것을 이 통에다 넣으시고요. 자, 오늘 제가 낚시를 할 게 아니기 때문에 한 두 장만 넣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장 더, 두 장을 넣어 주시고, 좀 잘라 주, 잘라 주시면 되겠는데, 이런 카트기를 가지고서 이렇게 눌러 주시면은 아주 작은 이렇게 모양으로 잘라지게 됩니다. 이렇게 부피를 좀 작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원형이 거의 없고, 물론 뭐 있는 것도 있습니다만은 한 반이나 삼분의 일 정도로 이렇게 잘게 잘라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에다가 우리가 그 이런 분말 집어제를 넣어 가지고서 한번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크릴 세 개에 이거 한 뭉치를 넣으면 다 된다고 그랬으니까 지금 크릴이 두 개가 들어갔죠. 한 삼분의 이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삼분의 일 정도로 남겨 놓으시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자, 고루고루 잘 섞이게 이렇게 버물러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이 분말 집어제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, 어, 이러한 그 재료들은 보게 되면은 그 우리가 그 식용유를 만드는 그런 콩찌꺼기, 또 그 다음에 그 두유를 만드는 콩찌꺼기, 그 우리가 그 뭐 대두박, 두유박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이러한 것들이 주성분으로 되어 있고요. 또 이 벵에돔의 그 집어제 같은 경우에는, 어, 가벼운 그런 빵가루, 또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이런 그 해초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, 어, 상당히 가볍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손으로 한번 들어볼까요? 잘 뭉쳐지겠죠, 이렇게 하면은. 어, 우리가 그 가까운 근거리를 사용을 할 때는 이 정도면은 뭐 충분하겠습니다만은, 만약에 그 먼 거리를 사용해야 될 경우에는, 어, 이거보다는 그 이 분말 집어제를 더 많이 넣어 가지고서 그 점성을 조금 더 높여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지만은 멀리 투척을 할 때도 이렇게 바람이 날리지 않고 그 바람을 뚫고 이렇게 멀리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, 어, 지금 이 상태 같으면은 한 십 미터 거리 이내에서 그 사용하는 것은 어, 충분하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그 만들어 놓은 밑밥을 가지고서 어, 우리가 원하는 그 포인트에다가 그 밑밥을 던져 넣어야 되는데, 어, 이렇게 그 밑밥을 투척하기 위해서는 그 이것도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습니다. 그 하나는 이 밑밥이 날아가는 동안 그 밑밥이 흩어지지 않고 덩어리채에 내가 원하는 장소에 그 떨어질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줘야 되겠죠. 어, 또 한 가지는 가까운 곳을 공략할 때와 또 먼 곳을 공략할 때 이렇게 자세를 좀 다르게 그렇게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우선 그 가까운 곳에 우리가 밑밥을 던져 넣는 그런 투척 방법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러한 방법들은 그 대체로 밑에서부터 이렇게 어, 아래에서 이렇게 던져 넣는 그런 방법인데, 이 밑밥을 던질 때 그 흩어지지 않게 하려면은 어, 밑밥이 이 주걱 안에서 상당히 단단하게 뭉쳐져야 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밑밥을 담을 때 가장 중요하겠고요. 또 그 다음에는 그 던지는 방법도 그냥 위로 휙 집어 던지는 게 아니고 손목에 스냅을 줘 가지고서 어느 정도에서 나가다가 딱 멈춰줄 수 있도록 이렇게 손목에 스냅만을 이용해서 딱 뿌려줄 수 있도록 이렇게 이러한 방법들을 자꾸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먼저 한번 던져보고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이 밑밥을 갖다가 주걱에 담는 것인데, 이렇게 담을 때 그 옆에 많이 흘러나오지 않고 요 안에 주걱 안에만 단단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그 뭉쳐주는 것이 좋습니다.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어 밑에서부터 위로 살 가볍게 이렇게 살짝 던져주시면은 지금 날아가는 게 보이는데, 이럴 때 손목 스냅을 이용하지 않으면은 내가 원하는 그 방향으로 날아가지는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던질 때에는 가까운 거리라고 하더라도 손목을 이용해서 탁 뿌리듯이 이렇게 던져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좀 멀리 있는 포인트가 형성이 되었을 때, 어, 이럴 때는 좀 멀리 던질 수 있는 그런, 그런 방법이 필요하겠죠. 어, 가까운 곳은 우리가 그 밑에서부터 살짝 이렇게 던져 넣었습니다만은, 먼 곳을 공략할 때는 우리가 어깨 위에서부터 먼 곳을 이렇게 향해서 밀듯이 툭 이렇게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요령이라는 것이 뒤에서부터 내 몸 앞까지 끌고 와서 여기에서 스냅을 이용해서 가볍게 탁 밀어준다는 이런 기분으로 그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. 잠깐 한번 보시면은, 어, 물론 이것도 그 안에 이 내용물이 단단하게 당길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가볍게 위에서부터 툭 이렇게 밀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상태로 가게 되면은 우리가 뿌려버리게 되면은 이 밑밥 자체가 완전히 이렇게 분해가 돼서 넓게 떨어지지만은, 어, 이렇게 그 손으로 살짝 밀어주게 되면은 덩어리가 어, 살아있는 그대로 날아가기 때문에 어, 이러한 방법을 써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한 번 더 보시면은 우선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이 밑밥을 주걱에 담는 요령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어, 단단하게 뭉쳐질 수 있도록 어, 힘을 줘서 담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런 상태에서 툭 밀어 주시면은 우리가 먼 곳까지 이렇게 어, 덩어리가 부서지지 않고 잘 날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
Dirty pop, baby, baby, you can't stop.
자, 오늘은 이 벵에돔 낚시에 필요한 그 밑밥의 그 재료와 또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어, 함께 알아봤습니다.